불리지 않는찰밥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
팥은 125ml 컵 한 컵을 준비했습니다. 여러 번 박박 문질러서 깨끗이 씻어주세요. 팥물은 팥양의 3배로 넣어서 끓기 시작해서 1분 30초간 가열해줍니다. 팥을 삶는 동안 찹쌀을 씻어줄게요. 팥의 3배인 찹쌀은 3컵을 넣어주겠습니다. 맑은 물이 나오게 대여섯 번 씻어줘야 꼬들하고 찰진 밥이 된답니다. 팥이 끓기 시작하면 1분 30초간 가열해주고 불 끄고 5분간 뜸들여줍니다. 정확한 물량을 체크하기 위해 체망에 걸러 물을 빼주세요. 밥 물량은 찹쌀의 3배인 3컵을 넣어줍니다. 5분간 뜸들인 팥은 강제로 증기 배출을 해주고요. 체망에 걸러 물을 다 빼주고요. 팥만 넣어주세요. 핑크솔트 2분의 1 티스푼 넣어서 간을 해줄게요. 백미 설정하시고 꼬들한 팥찰밥.